무선 잔디 깎는 기계 예초기 비교 BEST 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잔디 깎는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브러시리스 모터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각도 조절이 가능한 telescopic 정원 가지치기 도구입니다. 합금 블레이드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고 편안한 핸들로 사용이 편리해요. 또한 anti-card 잔디 디자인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배터리는 따로 구매해야 하니 참고하세요. 이 제품은 가격 대비 훌륭하다는 리뷰도 많아요. 봄이 오면 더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잔디 깎는 기계를 찾고 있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ONEVAN 브러시리스 전기 잔디 예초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번거로운 배선 문제를 해결해줘요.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가 잔디 깎는 과정을 부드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고 확장 가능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연료를 사용하지 않아 자원과 돈을 절약하며 환경에도 친화적이에요. 다양한 장면에 적합한 커팅 헤드와 각도 조정 버튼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보조 핸들로 더욱 편안한 작업이 가능해요. 전력은 사천 와트, 유효 속도는 삼육영영영 알피엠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죠. ONEVAN 브러시리스 전기 잔디 예초기, 정원 관리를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해줄 제품이에요. 함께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용 무선 전기 잔디 깎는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마키타 십팔 브이 배터리를 사용하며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과 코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높이 조절 손잡이와 telescopic 핸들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답니다. 이 제품은 작동이 원활하고 힘이 세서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또한 가성비가 아주 좋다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어요. 작고 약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작은 공간에 적합하답니다. 이 제품으로 정원 작업이 더욱 편리해지실 거예요. 함께 확인해보시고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하세요.